영성의 맷집을 키우는 시간이구나. 영적 훈련을 받고 있구나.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 비타민 시간입니다. 믿음 비타민은 성도들을 대상으로, 셀원들을 대상으로 함께 나누는 시간이 믿음 비타민입니다. 오늘 이 믿음 비타민의 제목은 영성의 맷집을 키우기입니다. 이 내용을 셀원들과 함께 공유하시고 그런 다음에 셀방에서 받은 은혜를 나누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질문합니다. 맷집이란 뭘까요? 매를 맞아 견디어내는 힘을 맷집이라 그럽니다. 싸움을 잘 하려면 맷집이 좋아야 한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입니다. 역대상 5장 18절 말씀에 르우벤 자손과 갓사람과 므낫세 반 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4,760명이라. 자, 여기서 싸울 만한 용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싸움에 익숙한 용사, 무기를 능숙하게 다루는 용사, 그리고 맷집이 있는 용사. 그러기까지 반복해서 훈련했다라는 의미가 바로 싸울 만한 용사라는 뜻입니다. 수없이 칼에 베이고 팔이 끊어질 고통도 참아내며 방패를 들었다 놨다 반복을 합니다. 손가락에 살이 트고 온몸의 근육을 쥐어짜는 고난을 견디며 활시위를 당겨 훈련을 합니다. 이것은 하루아침에 단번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좋은 군사, 좋은 리더가 되는 일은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수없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찔리고 상처받고 또 전쟁터에 나가고 이러면서 영성의 맷집이 키워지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영성훈련이 없이 하루아침에 좋은 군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넘어지는 자신을 보며 오늘도 넘어지는 자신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영성의 맷집을 키우는 시간이구나. 영적 훈련을 받고 있구나. 성도 여러분, 리더 여러분, 날마다 반복되는 영성 훈련을 통해 영적 맷집을 키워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